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투미술학원 허동석 원장입니다.
네, 이용준 선생입니다.
네, 오늘은 준서쌤 휴가 관계로 제가 진행을 맡아서 이화여대에 대해서 선화예고 이용준 선생님 모시고 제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선생님 소개 간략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선화예고를 졸업하고 선화예고에서 30년 정도 입시 지도를 하고 있고 현재는 서양화과 학생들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네, 선생님 30년인데 뭐 이렇게 대학 들어가시고부터 하시면 거의 지도 경력은 40년 가까이 되시잖아요.
네.
네네. 예고와 학원에서 입시미술에 몸담아서 이렇게 전설적으로 많은 합격생들을 배출하셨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용준 선생님은 이화여대에 대해서는 네, 마스터로 불리고 계십니다. 드로잉 전체적인 전반적인 부분에 대해서 네, 많은 합격생들을 배출을 하셨는데요. 몇 명이나 대략 합격을 했을까요?
뭐 셀 수는 없는데 뭐 해마다 평균적으로 한 15명 이상씩 붙였고 가장 많이 붙였을 때가 40명 가까이.
아, 네. 한 해에 40명이요.
네.
지금 뭐 선생님 지도 전공은 서양화 쪽을 담당하고 계신데, 근데 지금 현재 서양화 쪽은 실기가 또 없는 관계로 입시 정시를 할 때는 또 디자인 쪽을 지도를 하시잖아요.
네.
서양화 전공이신데 디자인 쪽을 지도하시는 어떤 노하우나 이런 부분들이 있을까요?
그 당시에 과거에 이대 입시 방향이 약간 사물을 중심으로 해서 공간 표현하는 게 주제였거든요.
네.
그리고 서양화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디자인과와 다르게 <clears throat> 회화과는 혼합재료를 이용을 해가지고 구성하는 그런 시험의 문제였기 때문에 디자인과하고 크게 다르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재료적인 측면에서 서양화과는 좀 더 같은 구성을 하더라도 회화적인 느낌이 훨씬 더 중요했고, 디자인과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거를 연필로만 사용을 해가지고 드로잉만 해가지고 구성을 하는 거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그 당시에 어떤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었던 거는 구성 능력에서 차이가 많이 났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네. 네. 서양화를 합격시키는데도 구성 요소가 중요하셨었고, 당연히 디자인 쪽은 이제 그런 것들이, 네, 그럼 서양화와 디자인의 어떤 공통점은 구성과 조형, 관계에 있는, 네.
예. 예, 그 부분이 똑같았던 거죠. 저 입장에서 봤을 때는 너무 좋았던 시기였죠.
아, 네. 그럼 지금 바뀐 이대의 디자인에 대해서는, 네, 좀 간략하게 설명을.
지금 바뀐 것도 사실 그 전과 다르지는 않는데, 이절지를 반으로 쪼개서 좌측면에는 이제 평면 도형 문제, 우측 문제는 이제 입체 도형 문제라고 이렇게 딱 정할 수가 있어요.
네네. 그 구성을 하는 데 있어서 뭐 서양화와 디자인의 어떤 공통 분모를 집대성해서 지도를 하시는 거죠.
결국은 조형 원리에 대한 이해 부분인데, 그러니까 그 이해 부분을 학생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기도 하지만 깊이 있게 밀도 있게 이제 공부를 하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많이 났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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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화여대는 수시는 실기가 없이 지금 현재 진행이 되고 있고요.
예.
서류 전형으로 선발을 하는 것으로 바뀌어서 1단계는 이제 내신하고 학생부로 진행을 하잖아요. 그리고 나서 4배수를 뽑아놓고 2단계에서는 이제 1단계 성적과 면접 성적을 이제 기반으로 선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정시 실기만 이제 디자인 학부와 섬유 패션 학부를 선발을 하고 있어요.
예.
근데 이제 디자인 학부와 섬유 패션 학부의 어떤 실기 차이가 또 궁금한데요.
디자인과는 이제 아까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평면 도형, 그러니까 입체 도형이라고 얘기를 한 이유는 평면적인 시각에서도 학생들이 어떻게 공간을 구성하느냐 이 부분인데, 그러니까 아이들을 지도를 하면서 느낀 점이 뭐냐면 학생들한테 선생님들이 시범을 보이거나 이해를 도와주기 위해서 피드백을 할 때는 조형 언어를 사용을 해서 어떤 개념에 대한 선생님들의 어떤 생각과 이해를 도와주는데, 실제 학생들은 그거를 그냥 듣고 이해하는 쪽으로는 해결을 하니까 그 가장 중요한 거는 그 부분에서 학생들이 놓치는 부분들이 언어를 사용하지 않는다라는 게 포인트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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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형 언어를 사용해야 되는데.
예, 예. 그러니까 관계라든지 리듬이라든지 균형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세부적으로 자기들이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조건, 구도를 뜰 때의 조건을 생각을 안 하는 것 같다는 얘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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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뭐 디자인 학부와 섬유 패션의 실기가 좀 다르기는 다르잖아요.
섬유 쪽은 조형예술학부 쪽 그쪽 계열의 문제랑 똑같이 나오기 때문에 그쪽은 디자인하고 다르게 언어 문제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어떻게 보면 이제 그쪽에서 나온 언어를 해석하는 문제들은 서울대의 주제 해석 문제하고도 비슷할 수 있겠네요.
예, 거의 뭐 이대가 지금 거의 서울대하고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럼 우리 예고 친구들 같은 경우는 실기력이 어느 정도 되는 경우에 많이 붙을까요?
예고 학생들은 뭐 물론 상대적으로 내신 관리 때문에 A도 받고 B도 받고 하는데, B권 때 학생들도 다 수능 이후에 준비를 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다 상위권으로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그러면 요약해서 정리를 해보면 이화여대는 정시에서는 디자인학부와 섬유패션학부만 실기를 진행을 해서 뽑고, 서양학과, 동양학과 뭐 이렇게 조형학부 같은 경우는 수능 점수 100%로 선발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 정시에서는 이대 같은 경우는 가군의 이제 최상위권 학생들의 선택지인데, 이제 점수상으로 이제 국어, 수학, 탐구 두 과목 중에서 이제 우수한 두 과목을 50대 50 비율로 반영해서 뽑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 이제 서울대나 뭐 국민대를 준비하던 친구들이 약간 점수가 부족할 때 이대를 선택을 하게 되고요. 대신에 실기 같은 경우는 이제 예고 친구들은 워낙 또 A, B 정도 맞으면 굉장히 잘하는 친구들이고 인문계 친구들은 이거를 따라잡으려면 적어도 2년 정도는 집중해서 준비를 해야 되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친구들은 수능이 거의 직전 끝났을 때쯤에 영상을 보게 될 텐데, 이제 선생님 제자들 중에 경력이 진짜 짧은데 합격했던 친구의 어떤 사례가 있을까요?
예측을 하는 거죠, 문제를. 문제 예측을 했을 때 그 학생이 이제 붙을 확률이 엄청나게 높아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화여대를 그렇게 많이 붙이셨는데 가장 인상 깊었던 제자의 에피소드가 있으시면 좀 부탁드립니다.
삼수를 한 학생인데 아무리 피드백을 해도 학생 스스로의 어떤 그 의지가 너무 약하다 보니까 그 현실적인 부분에 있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능력에 비해서 안 하는 거예요.
네네. 네네.
그래서 이제 뭐 결국은 수능도 그렇게 높이 나올 것 같지는 않고, 야, 그럼 서울여대를 한번 수시를 지원을 하자 그래서 서울여대를 지원을 시켰는데, 서울여대를 보려고 하면 수채화로 해야 되거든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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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이절지에 그것도.
이대는 소묘만 하면 되고.
예. 걔는 이제 수시에서 지원을 하는 거니까 이제 뭐 그 당시에 5등급 2개인가 그랬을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 그래서 수채화를 시켰죠.
네네.
처음에는 초벌이니까 맑게 들어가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탁해지면서 그림이 한마디로 썩었어.
네네. 네네.
시험장 갔는데 정물대 위에 상추가 이렇게
<laughs> 네.
상추가 쌓여 있더래.
좀 예상이 되죠? <laughs> 네.
주제가 나왔어요. 썩어가는 과정을 그리시오 그런 거야. 대박. 애는 그 자체가 그림이 시간이 지날수록 썩어가거든.
네.
그러니까 그 학생이 그래서 결국은 합격을 한 거죠.
네네.
그러니까 그런 그 황당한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스스로가 그동안 뭐 현역에서 재수하고 삼수하는 기간 동안은 마음고생은 많았지만 결국은 때가 있는 거 아닌가.
네네. 이 영상을 보시는 학생 여러분들도 이제 수능 점수에 연연하지 마시고 실기에 대한 어떤 마지막 정말 희망과 그리고 본인의 어떤 의지가 있으면 갑자기 또 각성해서 이렇게 합격하는 사례들도 있을 수 있겠네요.
예.
네, 오늘 준선쌤 휴가 관계로 허동석 원장이 이화여대에 대해서 이화여대 마스터 이용준 선생님 모시고 알아봤습니다. 다음 촬영 때는 고려대에 대해서 용준쌤하고 같이 이야기 나눠볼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산소입니다.
산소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투미술학원 허동석 원장입니다. 이용준 선생님입니다. <laughs> 네, 선생님 소개만 간략하게 부탁드릴게요.
소개?
<laughs> 더 알아. 다시, 다시. 다시. 구독과 좋아요는 산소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